시편 8편, Psalm chapter 8 verse 1, 시편 8편 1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clears throat> 여기에 핵심 언어는 주의 이름. 주의 이름이 라는 단어가 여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인가, 아니면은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인가 하는 문제가 여기에 작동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름이 인간의 man's origin이냐, 인간에서부터 invention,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름인가, 아니면은 하나님 자신이 만들어주신 이름인가, 이거에 대한 내용이, 만약에 인간이 만들어낸 이름이라면 그것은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이라는 이 어마무시한 이 하나님의 엘로힘이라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 아도나이라는 여호와라는 엘로힘이라는 또는 엘샤다이, 이 엘샤다이라는 이런 이름들이 전부 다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은 시편 60편 한번 볼까요? 시편 60편. 시편 60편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그 다음에 시편 61편을 보니까 하나님이여, 그 다음에 시편 59편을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하는 수많은 하나님에 대한 또 다른 하나님의 정의가 나옵니다. 그 중에 여기 보니까 60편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켜 소서.
회복시키다. 그럼 멸절시키는 것은 뭐냐? 소비하다, consume. 아예 우리를 멸절시켜버려. 아주 다 달아 없어지게 만드는 것인가. 이러한 화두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의 이름은 과연 무엇인가? 또는 그 이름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내가 예를 들어서 어제 우리 존경하는 우리 회장님께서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우리 김영훈 국장님하고 병원을 갔는데 가니까 그분은 모태신앙이라서 성경을 읽어드리니까 그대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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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든 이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은 이미 이 땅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 의해서 오리지널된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 전체에 퍼져 있는 하나님의 이름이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신덕식을 만나게 되면은 신덕식의 하나님, 야곱이 만나면은 야곱의 하나님, 우리 허알경 장로님 만나면은 허알경 장로님 만나면, 어제 병원에 누워 계시는 그 회장님이 만나면 그분의 만남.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름에 대해서 많이 알려줬지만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이 직접 알려주는 이름이 있는가 하면은 우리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님에 대한 이름은 시편 150편 전체에 흐르는 하나님의 이름이 자기 자신의 하나님, 나의 신앙 고백. 찬송가 이 630곡 이상 되는 그 찬송가 안에 수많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있습니다. 인류가 6,000년, 7,000년 내려오면서 수많은 하나님, 불교에서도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또 다른 수많은 종교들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지만 그들의 하나님, 우리들의 하나님, 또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수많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에 성경에서 말하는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즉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인간이 만들어낸 이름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이 자신의 이름을 여기 알려준 이름들이 여기 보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7절 한번 읽어주세요. 출애굽기 20장 7절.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제대로 불러야 돼요. 여기 보니까 아주 중요합니다. My name. 내 이름을 in vain. 망령되이 내 이름을 부르지 마라. You shall not call my name in vain. 따라해보세요. You shall not call my name in vain.
You shall not call my name
그러니까 망령되이 나의 이름을 일컫지 마라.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 종교에서나 하나님 이름을 자기 마음대로 부를 수 있습니다. 저는 다른 종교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하는 사람이지만 오늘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말하면은 You shall not call my name in vain. 내 이름을 제대로 불러달라. 우리가요 길거리 가다가도 신덕식 이름인데 신 뭐 다르게 부르면은 듣고 불편한 이름도 있을 수 있다고. 지난번에 보니까 뭐 박근혜 대통령 얼굴을 갖다가 공에 그래가지고 막 차고 다니고 그러더라고요. 막 광화문 가면 막 차고 그러던데 그런 거는 망령되이 부르잖아요, 이름을. 일개 대통령도 망령되이 불려지면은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한데 하물며 하나님이야. You shall not, 이 shall이라는 것은요, 영어에서 이것은 뭐 하라 마라가 아니라 절대 명령입니다. You shall은요, 뭐 하라 마라 하는 의지가 아니라 you shall, 이건 절대 명령이고, 예를 들어서 신덕식이가 누구 보고 you shall 이런 단어 못 씁니다. 왜? 이 shall이라는 단어는요, 2인칭 you와 갖다 만나면은 2인칭 단수와 이 shall이 만나면은 이것은 절대 명령이 되는 영어의 특수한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신덕식이가 you shall 이런 단어 못 씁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에게 속한 단어. 따라서 you shall.
You shall.
그러니까 아무 종교에서는 하나님 이름을 부르되 you shall not call my name in vain. 망령되이 일컬어서는 안 돼요. 일개 목사인 저에게도 함부로 부르면은 제가 기분이 나쁠 수 있는데 감히 하나님 이름을 아무 종교에서나 아무렇게나 부를 수는 없는 거고, 여기서 말한 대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만약에 부르게 되면은 for 나 여호와가, 나 여호와는 hold. 이거는 하나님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Jehovah hold. 어떻게 hold 하겠다고 되어 있냐면은 그렇게 부르는 자들에게 죄 없다라고 hold하지 않을 것이다. Jehovah will not hold him guiltless. 죄 guiltless, 죄 없다라고 그를 지칭하지 않을 것이다. Jehovah will not hold him. 이 him은 어떤 자냐? Who. 이 자는 어떤 자냐면 who call, 부르기를 his name, 하나님의 이름을 in vain, 망령되이 일컫는 그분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 자를 죄 없다라고 hold, 생각하지는 않을 것이다. 와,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이게 보통 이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소위 말해서 매니페스토, 중요한 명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아무렇게나 부르지 않는 그 이유는 바로 뭐냐? 바로 이런 말입니다. Jehovah will not hold him guiltless who calls his name in vain. 망령되이 그분의 이름을 일컫는 그 사람을 죄 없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 종교에서나 부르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조심해서 불러야 되고 아주 정성껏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개 북한 김정은 그 사람에게도 잘못 부르면 총살을 시킵니다. 그 사람 앞에 주머니에 손 넣었다고 해서 바로 총살을 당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렀다가는 총살이 아니라 이거는 자자손손 아주 몇 대가 멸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You shall not call him in vain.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정성껏 불러야 되는가? 자, 한번 볼까요? 시편 61편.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이게 바로 뭐냐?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매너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바로 기도가 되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바로 찬양이 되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바로 예배가 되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바로 연약한 자를 도와주며 목마른 자에게 찬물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이며 배고픈 자에게 밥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시편 61편 2절에 보니까 내 마음이 눌릴 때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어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3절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내가 여호와 이름을 지금 부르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내가 지금 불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다운지요. How gracious, how great thou art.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의 이름이 you are, 당신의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How great thou art. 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것은 바로 저의 신앙 고백일 뿐만 아니라 수많은 예수 믿는 자들의 신앙 고백이며, 그래서 다른 종교에도 수많은 종교에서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들이 얼마나 적극적이고 얼마나 다이렉트하고 얼마나 사무치는 이름인지 하는 것은 그 개인이, 그 개별 종교가 판단할 문제이고, 저는 오늘 기독교 목사로서 이 하나님의 이름이 성경에는 어떻게 불려지는가 보니까 3절에 보니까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따라합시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주는
그러니까 어느 종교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부르면은 어떠냐는 거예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니.
기독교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4절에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며. 야, 정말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적극적으로 불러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 이름에 응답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그래서 유대인들은 비겁하게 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불러 제낍니다. 저들은 죄가 많은 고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돌아보니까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기 전에 이제 나 누구누구의 하나님이라고 감히 부를 수 있다면 이것은 굉장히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죄를, 내가 공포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항상 안위하고
아멘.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며 내 잔이 넘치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다윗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내가 큰 일을 하든지, 내가 지극히 작은 일을 하든지, 내가 힘이 넘치든지, 내가 피곤하여 쓰러지든지, 거기에도 만나주시는 하나님.
아멘.
내가 우리 사랑하는 백회장님께서 수술실에 앉아서 기도하실 때 나의 하나님, 여기 4절에 보니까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며 내가 주의 날개 밑에 피하리니, 5절에 하나님이여 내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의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내가 하늘 높은 데에 올라갈지라도, 내가 땅 저 깊은 곳에 내려갈지라도 주께서는 하늘 위에도 계시고 땅 아래도 계셔서 나를 항상 안위하십니다. 아멘.
아멘.
7절에 보니까 제가 영원히 여호와 하나님 앞에 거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저를 보호하소서. 8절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결단의 시간을 가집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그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매일 나의 서원을 준행하리라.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이해하리라. 할렐루야.
예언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합니다.
아멘.
우리의 하는 일들이 지극히 작고 우리의 생각하는 일이 지극히 무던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생업에 간섭하시고 나의 일거수일투족에 간섭하셔서 내가 수술대 위에서나 내가 골방에서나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거할지라도 주께서 늘 함께 하시는 생각할 때 이것은 다윗의 기도가 아니라 바로 나의 기도가 되는 거죠. 아멘.
아멘.
우리 찬송을 이렇게 부르고 제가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